왜 자꾸 나를 흉을 봐이 자식아 내가 그랬더니 세상에 내밥 먹는 그릇을 들고 so 밥상에다 때려가지고 박살나 버렸어 박살나 버렸어 그리고 밥싫으 나는 사랑질게 안 온다 그러더니 오늘 또 기어왔어. <laughs> 정말. <웃음> 정말. <웃음> 이야 참너 정말 참나항생님 그랬더니. 오늘은 또 교회 오고 싶어가지고 지난주에 알았거든 오고 싶어가지고 service. 나한테 회개 편지를 또 써가지고. But today because she w a n t e to attend, she made t apology letter of repentance. 난 이게 여기 올 때까지 아직 안 읽어봤는데 내가 지금 읽어볼게. Right 목사님 잘못했습니다. 목사님에게 sorry. 욕해서 죄송합니다. I'm sorry for at you. 좁쌀 영감이라고 <laughs> 욕했어. <욕해서 웃음> I'm sorry that I you a prick, 목사님 용서해 주세요. Please forgive me. 하나님을 <laughs> 바라볼 힘이 없어서 그그 그 뭐예요, 이그 주에 교회에 가지 못했습니다. 지난주에 안 나왔다 이거요. Because I was so embarrassed. 목사님, 동일이 여기 시고불쌍히 여기 시어 용서해 주세요. And forgive me. 정말로 정말로 잘못했습니다. 근데 목사님, 저거 요 중학교도 안 나온 년이 이 글씨는 잘 쓰네. 그 글씨 잘 쓰죠. Uh, 어, 황순애미는요, 먼저도 얘기했지만 한동호 장로님이 경북대학교 법대를 다녔거든요, 수학과를 다녔거든요. and her husband, 황동호 장로님이 남편이, he 다녔는데. 세상에 같은 동네 출신인데, 이 한동하고 결혼하고 싶어 가지고 면사무소에 가서 own. 저 혼인신고를 지가 먼저 해버렸어. 아이 세상에 어느 날한호 장로님이... 애상에 뛰어보니까 어떤 여자가 혼인 신고를 같은 동네 사는 황순애미가 그래 가지고요 황순애의 시어머니한테요 저 머리 다 잡아뜯겼어요. 너왜내 아들하고 혼인 신고를 네멋대로 하냐고. So 하여튼 황순애미가 내가 참 골때려 골때려 있던.